먼저 좀 우리 오랜만에 오시기도 하고 그래서 인사할 분들이 좀 있어서 조금 같이 환영하는 시간을 좀 가지겠습니다. 저기 오경희 권사님 남편 강성원 집사님, 안수 집사님께서 원래 이제 지방에서 일을 하시는데 오랜만에 올라오셨어요. 예, 그래서 우리 강성원 집사님 우리 잠깐 일어나시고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우리 임재홍 집사님도 <laughs> 예, 그리고 우리 아주 소중한 렘넌트가 왔습니다. 우리가 우리 파송 보낸 <laughs> 우리 노혜연, 조성태, 예, 그리고 조윤기입니다. 우리 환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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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저기 방에 가면 축복기도 한번 잠깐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광고 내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37 플랫폼 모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여튼 계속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광탄, 문산, 중화권, 237 5천, 문화 플랫폼, 또 빗물 선교와 드림 오케스트라. 지난주에 기도해 주셔서 딸락 전도학교가 시작이 됐습니다. 필리핀에 이제 비대면으로 전도학교가 또 한 군데 시작이 됐고요. 하여튼 여러분의 많은 기도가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임마누엘일산교회 237 아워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혹시 사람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거나 이렇게 할 때는 237 아워스를 소개만 해주셔도 그분들이 얼마든지 이제 복음 듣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주 화요일 날 세계 사모 수련회가 덕평에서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이번 주 토요일은 Remnant Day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번 토요일 날 Remnant Day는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오전 10시 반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기도하면서 이번 그 2022년 WRC는 타운으로 진행이 됩니다. 타운으로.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아마 예원교회가 제일 가까울 것 같아요. 타운으로 이렇게 하고요. 전국의 한 17군데에서 타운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물론 아마 개별 방송도 하긴 할 거예요. 예, 제가 알기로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는데 회비도 없습니다. <laughs> 깜놀. <laughs> 예, 그래서 모두들 참여하실 수 있고 아마 선교 축제로 이렇게 열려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좀 함께 모이고 기도하면서 또 오늘 아까 광고 나온 것처럼 그 교사 세미나도 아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사 세미나도 미리 교사들 준비하시고 시간을 좀 이렇게 조절하셔서 기왕이면 우리 교회 함께 이번에 좀 훈련도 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기도해 주시고요.
5월 31일 날 화요일 날 237 화요 제자 훈련이 있습니다. 다음 주입니다. 중직자 대학원이 5월 29일 날 오후 5시에 RUTC 방송으로 6강 메시지 전도학으로 알고 있습니다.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날은 이제 선교사님 거의 다 들어가시고 이제 김동우 선교사님께서 또 시간이 되시고 함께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가 모셨죠. 그래서 뉴질랜드 김동우 선교사님께서 이번 주 수요일 날 오셔서 아마 이렇게 뉴질랜드 사역과 237 5천에 대한 또 함께 포럼하고 응답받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선교대회 아니면 선교사님들 이렇게 오시질 못해요. 조금 이렇게 뭐 선교사님 이렇게 계속 오시나 이럴 수도 있겠지만 몇 년 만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좋은 선교사님도 감사한 건 또 뭐냐, 선교사님들이 찾아주세요. 예, 어떤 분은 막 스스로 먼저 연락와서 <laughs> 언제 가면 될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편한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뭐 우리 교회가 불편하면 뭐 오시라 해도 막 안 할 텐데 언제 오면 될까 이렇게 하는 거 저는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우리 교회가 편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복음을 이렇게 같이 나누는데 선교 얘기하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 가시는 선교사님보다. 그래서 참 그것도 감사한 일이고 우리 교회가 237의 플랫폼의 축복을 받고 있구나. 그런 부분들을 좀 느끼게 됩니다. 예, 그리고 특별히 좀 기도해 주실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를 위해서 첫 번째는 이제 WRC 때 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온타운에 제가 전체 대표를 맡아서 일을 합니다. 이번에도. 그래서 한 몇천 명 정도 모이는 집회를 전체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네, 타운 하나를 맡아서. 그래서 여러분이 좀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주 이제 주일날 밤 아마 비행기로 들어가서 월요일부터 사역을 할 것 같습니다. 태국 현장 사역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6월 10일 날 아마 아침 비행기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진행되는 부분들도 이제 간단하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결의 힘찬이 오늘도 예배에 왔는데요. 결의 힘찬이 위해서도 우리 새가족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선교지에서 복음운동하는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까도 우리 뭐 이렇게 아프리카 현장도 쭉 얘기하셨지만 이번에 선교사님들 오셔갖고 오랜만에 어떤 분 한 3년 만에 뵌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너무 반가워서 막 껴안았어요. <laughs> 너무 반갑더라고. 막 몇 년 만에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살아 있었는지 얘기도 하고 또 받은 은혜, 또 기도 제목들 뭐 여러분한테는 다 말씀드릴 수가 없잖아요. 예, 뭐 좋은 부분도 있고 또 어려운 부분도 있고 안타까운 부분도 있고 또 감사한 부분도 있고.
여러분이 마음에 담고 우리 선교사님들 선교 현장에서 정말 우리를 위해서 영적 싸움하고 계신 선교사님들 위해서 여러분이 좀 마음에 담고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치유 파송 선교사 이재명 목사, 그리고 Remnant 파송 선교사 소윤이와, 그리고 이번 주에 그 예배를 계속 못 오긴 했지만 예서가 이제 태국으로 또 들어가게 됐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 제가 보고 가려고 했는데 못 보았거든요. 근데 하여튼 중학교 그 치앙마이라는 곳에서 아버지와 함께 유학생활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중학생인데, 그래서 예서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어제 그 광탄에 이제 뭐 지난주 결혼식 그래서 몇 주 못 가다가 이제 어제 광탄 사역 끝나고 이렇게 나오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 누굴 봤냐? 그 광탄 플랫폼에서 나오는데 김승훈 권사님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저 너무 웬일이세요? 그랬더니 김승훈 권사님 놀라신 거예요. 아는 분하고 아마 제가 정확히 못 들었는데 이제 광탄에 이렇게 아마 오시게 됐다가 큰 빵집에 하나 있길래 빵을 먹으려고 이렇게 보는데 주일마다 맨날 와 있는 그 빵 봉투랑 똑같더래요. <laughs> 그래갖고 보니까 이제 저희가 기도하고 있는 이제 237 플랫폼인 걸 아신 거예요. 이제 가게명은 잘 모르시니까. 그래갖고 너무 반가워하는데, 저는 물론 이제 권사님 뵈서 저도 반갑기도 했는데 더 신기했던 게 하나 있었어요. 권사님이 이제 복음전에서 다른 교회에 이제 복음도 하는 게 출석하신 분을 이렇게 만나 10년 동안 이제 함께 나누시고 복음 전하시고 이제 이분이 양육받고 세워지시는 분인데, 이분이 바로 그 옆에서 군부대에서 어린이집 교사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가 여기서 토요일 날마다 예배한다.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박민혁 집사님도 군부대 사역 놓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또 이렇게 사람을 붙이신다. 사실요, 저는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또 그리고 이제 또 어딜 갔냐, 저기 월롱 쪽에 이제 어떤 그 다민족 현장에 하나 좀 열린 데가 있어. 어제 그 제가 사진만 올려드리고 설명을 못 올렸는데 이제 네팔 사람, 미얀마 사람 만났어요. 그 이제 미얀마 친구는 이제 복음도 좀 들었던 친구인데 만나서 기도해주고 미얀마로 된 전도지를 줬는데 이분이 그런 거예요. 미얀마로 된 전도지를 처음 본 거예요. 우리는 복음 많이 듣잖아요, 맞죠? 정말 감사한 건 유 목사님이 한국 사람이라는 거. <laughs> 솔직히. 유 목사님 미국 분이었다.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겠습니까? <laughs> 근데 그 몇 년 동안 예수님 얘기를 들었는데 미얀마로 된 전도지를 이 사람이 처음 본 거예요. 막 너무 신기하고 막 보더라고요. 저는 특별히 한 것도 없어요. 제가 미얀마를 압니까? 네팔말을 압니까? 그냥 기도해주고 한국말 떠듬떠듬 해주고 그냥 읽어보라고 준 거밖에 없어요. 왜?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그렇죠? 갈수록 사역하면서 느낀 게 뭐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너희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느니라. 그러면서 여러분도 혹시 아시겠지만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늘 주제와 좀 맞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3장 10절 11절에 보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전서 3장 10절 11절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오늘 목사님께서 신앙 고백을 하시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어느 날 내 인생의 바닥에 그리스도라는 기초를 깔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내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지나왔던 많은 교회들이 다른 걸로 기초가 되어 있는 교회들을 말씀하셨어요. 남의 교회가 아니라 어쩌면 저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왜 어렵냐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뭐냐, 우리는 다른 기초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바꾸면 됩니다. 그렇죠? 뭐요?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나의 인생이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요. 하나님, 정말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1절의 말씀이 마태복음 21장 38절로 46절의 그 영적 비밀이 내게 임하게 하시고 내 영혼의 기초 속에 그리스도라는 기초가 깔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언약을 붙잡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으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주께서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동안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시고 오늘도 말씀하시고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그 기초 위에 쓰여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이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주께서 역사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모든 지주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길을 살아가는 동안 광야길 같은 세상 가운데 성막과 회막과 장막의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설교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고린도전서 3장 11절로 10절의 고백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다른 터가 아닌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세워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흑암과 저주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일생과 현장 가운데 70 제자의 응답이 일어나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의 응답을 가지고 고향 김포 파주의 모든 불신자 살릴 수 있도록 모든 다민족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 역사 교통하심이 이번 한 주간 말씀 성취 응답 속에 있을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